안녕하세요 여러분. 최근에 미국이 애플을 향해서 sue를 걸었습니다. 반독점법 때문에 지금 sue를 걸었는데 그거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를 해보고 이걸로 인해서 애플이 정말 쪼개질 건지 안 쪼개질 건지도 이야기를 해보고 애플을 지금 사야 될 종목인지 아닌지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구독 안 하신 분, 좋아요 안 누르신 분 꼭 눌러주시고 그러면 영상 함께 보시죠. 최근에 들어서 디오제이, Department of Justice가 애플을 sue를 했습니다. 아이폰 monopoly라고 하는데 거의 보통 보면 antitrust case인데 이게 반독점법이에요. 보통 미국은 독점을 할 수 없게 되어 있습니다. 옛날 락커펠러 일도 있고 마이크로소프트 등등 반독점법에 걸리면은 그 회사를 완전 쪼개버려요. 그래서 오늘 이것 때문에 애플이 과연 쪼개지는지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애플의 ecosystem, 애플워치, 애플페이에다가 아이폰에 그다음에 앱스토어 이런 게 지금 반독점법에 위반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최근에 들어서 big tech들이 많은 독점법 때문에 지금 sue를 받아왔습니다. 최근에는 페이스북이 당하고요. 페이스북은 정말 많이 법정에 서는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소셜미디어 company다 보니까 법적으로 sue할 게 엄청나게 많은 것 같습니다. 또 구글도 반독점법 때문에 Justice Department에 불려갔었죠. 지금 이런 거 보면은 정부가 반독점법의 무기를 삼고 big tech들을 지금 계속 공격을 하고 있어요. 페이스북, 구글 이렇게 차례차례 가다가 지금 최근에 애플을 제일 큰 놈, 애플에다가 sue를 걸었죠. 그리고 이것만 있는 게 아니에요. 애플은 어느 다른 회사가 애플한테 sue를 건 적이 있어요. 포트나이트의 주 게임인 에픽 게임스라고 이 회사가 애플을 sue한 적이 있습니다. 이게 간단하게 얘기하자면은 아이템이나 스킨 같은 걸 사잖아요. 아이폰 user들이 이 게임을 하면서 뭘 살 때는 애플이 엄청난 많은 퍼센티지를 가져간다고 해요. 그것을 피하려고 payment system을 다른 쪽으로 돌리면은 이런 문구가 나온다고 합니다. 애플은 무슨 일이 생기면은 이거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는다. 그리고 나서 조금 있다가 자기 플랫폼 안에서 구매를 하지 않아도 이십칠 퍼센트라는 tax를 때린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sue를 거니까 바로 애플이 포트나이트를 앱스토어에서 없애버렸습니다. 그리고 애플이 자기의 ecosystem에 나가지 않기 위해서 많은 일들을 해왔습니다. 이제는 앱을 다운받으면은 내 information을 share를 할 것인지 안 할 것인지 팝업이 나옵니다. 이것 때문에 페이스북이 십 billion 달러 정도의 타격이 있었다고 해요. 왜냐면은 페이스북의 주 revenue는 광고잖아요. 하지만 광고의 targeting이 좀 줄어들면은 엄청나게 큰 타격이 있잖아요. 이것 때문에 페이스북의 주가가 엄청나게 많이 떨어진 적이 있죠. 사람들을 많이 자르고 이것저것 해가지고 지금 recover를 했습니다. 그런데 또 이것만이 아니에요. 바로 안드로이드랑 아이폰의 문자 시스템입니다. 내가 아이폰이고 상대방이 안드로이드면 이렇게 초록색이 띈단 말이에요. 그리고 아이폰끼리는 이렇게 파란색을 띄, 띄우고 이렇게 다르게 구별한 것 뿐더러 아이폰끼리 group chat을 만들면은 그룹의 이름도 바꿀 수 있고 하거든요. 하지만 안드로이드 하나만 끼더라도 이름을 바꾸기가 엄청나게 힘듭니다. 그래서 아이폰 user들은 안드로이드한테 약간 peer pressure를 주죠. 저도 그랬거든요. 저랑 같이 일하는 분이 그분만 안드로이드였어요. 그리고 저희가 group chat이 있는데 그분 때문에 그룹 이름을 바꿀 수가 없었습니다. 그분이 결국에는 아이폰으로 바꾸더라고요. 이런 조그만 것들이 애플이 지금 시장을 독점을 하고 있다라고 보여질 수도 있단 말이죠. 하지만 이 lawsuit 때문이라도 주가가 많이 내려온 건 아니에요. 왜냐면은 지금 애플이 이노베이션이 없습니다. 최근에 애플이 전기차를 버렸습니다. 엄청난 막대한 자금과 시간을 썼는데도 결국에는 전기차를 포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최근 나온 애플 비전 프로, 그렇게 그닥 흥행은 하고 있진 않아요. 이게 저도 가서 써봤는데 그걸 굳이 사야 하는 필요성은 느끼지 못했어요. 그리고 에이아이 쪽도 지금 뒤처지고 애플이 자체적으로 이노베이션이 없기 때문에 다른 회사와 파트너를 잡으려고 합니다. 지금 구글 제미나이랑 아이폰이랑 손을 잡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최근에는 애플이 바이두랑 파트너십을 하려고 합니다. 중국 안에서는요. 이렇게 지금 애플은 이노베이션이 없어요. 지금 애플의 주력은 아이폰의 슈퍼 사이클입니다. 제 생각에는 새로운 아이폰만 주구장창 기다리는 회사가 된 것 같습니다. 하지만 지금 세일즈도 중국에서 줄고 있죠. 애플의 가장 큰 마켓이 중국인데 중국에서 지금 줄고 있으니까 주식이 이것 때문이라도 많이 내려갔습니다. 미국, 유럽, 일본, 다른 아시아 쪽은 다 올라가고 있는데 지금 중국이 많이 내려가고 있어요. 하지만 애플의 밸런스 시트는 세계 최고죠. 불과 구월에는 삼십 billion을 가지고 있었는데 지금은 사십 billion을 가지고 있죠. 하지만 지금 반독점법이 걸려있고 이노베이션이 없고 중국에서 세일즈가 내려가고 이 세 개 때문에 주식이 엄청나게 많이 내려왔습니다. Year to date로는 거의 팔 퍼센트 정도 내려왔어요. 많은 사람들이 지금 옛날에 마이크로소프트랑 애플을 비교를 하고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가 이거 다음에 거의 잃어버린 십 년인가 십오 년이 있거든요. 주식이 십 년인가 십오 년간 계속 이렇게 일자로 가요. 근데 애플이 이렇게 될 것인가 안 될 것인가는 다 이노베이션에 달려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아이폰의 슈퍼 사이클이 오면 조금 올라가긴 하겠죠. 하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계속 일자로 옛날에 마이크로소프트 같이 잃어버린 십 년이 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비전 프로를 푸시를 하기 위해서 엔비디아와 뭐 애플이 다른 회사랑 이렇게 파트너십을 맺어서 새로운 걸 만들어도 괜찮은 것 같아요. 왜냐면 아이폰도 많은 협력 회사들이 만드는 거거든요. 애플이 그걸 가장 잘합니다. 뭐 이번에 반독점 때문에 서비스 revenue가 많이 내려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주식이 계속 계속 내려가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제 생각에는 애플이 이 반독점 때문에 분할은 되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디벨로퍼들한테 조금 lenient하게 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애플의 revenue가 좀 많이 내려오긴 하겠죠. 그래서 제 생각에는 애플의 주가가 많이 내려올 것 같아요. 하지만 저는 애플의 주가가 많이 내려오더라도 애플 주식은 사지 않을 것입니다. 엄청나게 많이 내려오면 살 수는 있겠죠. 차라리 애플이랑 파트너를 하는 엔비디아를 살 것 같고 구글을 살 것 같고 바이두를 살 것 같습니다. 왜냐면 애플은 지금 그 사람들의 도움이 필요한 입장이거든요. 그래서 애플의 반독점법, 시간이 많이 걸리겠지만 어떻게 될지 모르겠죠. 이런 걸 보면은 진짜 미국 시장은 아무리 큰 회사라도 반독점법에 걸리면은 그냥 날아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애플이 어떻게 바뀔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여기까지 봐주신 건 정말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뵐게요.